싸우고 나서 왜 더 끌리는 거야? 그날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싸웠어. 왜 메시지에 이모티콘 없냐는 걸로 시작됐고 서로 톤 올라가고 눈 안 마주치고 결국 침묵. 난 진심으로 오늘 끝났다 싶었거든. 근데 그녀가 갑자기 내 손목을 확 잡더니 아무 말 없이 안겼어. 어깨에 얼굴 묻고 숨소리만 들리는 그 상태로 5분 아무 말도 없이. 그리고 그날 밤 우린 오히려 이전보다 더 가까워졌다. 이해가 안 됐어. 싸웠으면 감정 정리부터 할 줄 알았는데 브라질 여친은 사랑도 화해도 감정 표현도 모두 몸으로 먼저 하는 사람이었어. 말로 미안하단 말은 안 하지만 손끝으로 사과하고 눈빛으로 아직 너 좋아해를 전해. 그게 불편할 수도 있는데 이상하게 난 더 끌렸어. 브라질 연애는 감정이 격렬해. 싸움도 불같고 스킨십도 불같고 사랑도 질투도 다 지금에 충실해. 지금 사랑하면 지금 안아주는 거고 지금 미치겠으면 지금 키스.